자, 치즈 먹을 사람 손이요. 자, 우리 태준이 치즈 먹고 싶은 사람 손. 우리 태준이.
손 드세요.
우리 태준, 우리 태준이 손 들었네. 자, 우리 태준이 손 들었으니까 치즈를 줘야겠어. 오늘 머리를 자르니까 너무 귀여운걸? 자, 태준아, 지금부터 우리 치즈를 먹어보자. 알았지? 자, 치즈. 잠깐, 여기서 잠깐. 엄마가 알아서 논아줄 거야. 한 번에 먹는 거는 너무 위험해. 자, 흥분을 가라앉혀. 안 돼. 너한테 뺏길 순 없어. 자, 침착하자. 울지 마. 침착하자. 자, 우리 태준이 엄마가 치즈를 줄 거예요. 우리 고태준의 치즈 먹방이. 아이고, 씩씩하게도 먹네. 어? 우리 태준이 아주 씩씩하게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, 우리 태준이. 아이고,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아이고, 맛있다. 맛있지? 아이고, 맛있다.